안녕하세요 여러분, 매일매일 스포츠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우리가 배울 태그형 스포츠는 육 차시 꼬리 결투장, 최후의 승자는 누구? 꼬리 카바디입니다. 육 차시 꼬리 결투장, 최후의 승자는 누구? 꼬리 카바디. 활동의 학습 목표는 제한된 시간과 공간 안에서 공격과 수비 역할을 이해하고 전략적으로 움직이는 것입니다. 관련 기본 움직임 기술은 이동, 비이동, 조작 움직임 기술입니다. 필요한 준비물은 접시콘, 팀조끼, 꼬리입니다. 라인끼로 접시콘 영역 표시를 대신할 수 있습니다. 참여 인원은 총 여섯 명입니다. 경기장 모습을 살펴보겠습니다. 경기장은 세로 육 미터, 가로 십이 미터로 만듭니다. 성인 보폭 육십 센티미터 기준, 각각 열 걸음, 스무 걸음입니다. 활동 방법을 살펴보겠습니다. 한 팀에 세 명씩 총 이 팀으로 나눕니다. 각 팀은 정해진 색깔의 팀조끼를 입어 우리 팀을 구분합니다. 공격하는 팀은 등 뒤쪽에 꼬리를 잘 보이게 매답니다. 공격팀의 공격수를 레이더라고 합니다. 중앙선으로 나뉜 우리 팀 진영과 상대팀 진영의 경계선을 잘 확인하고 공격하는 팀은 공격 순서를 정합니다. 각 팀은 경기장 출발선인 세로변에서 시작하게 되고 레이더는 십오 초 안에 상대팀 수비수 중 한 명을 태그해야 합니다. 태그 후 자신의 꼬리를 빼앗기지 않고 안전하게 자기 팀 진영으로 돌아오면 공격팀이 일 점을 얻습니다. 수비팀의 수비수들은 십오 초 동안 레이더에게 태그당하지 않도록 민첩하게 피해야 합니다. 만약 레이더에게 수비수가 태그당했다면 그 순간부터 즉시 반격이 가능합니다. 레이더의 꼬리를 뺏을 수 있습니다. 꼬리를 뺏는 순간 수비팀이 득점합니다. 단, 레이더가 한 명이 수비수를 태그하기 이전에 선제적으로 꼬리를 뺏는 행위는 금지됩니다. 성공 여부와는 관계없이 한 번의 공격이 끝나면 다음 순번 레이더가 도전합니다. 세 명의 레이더의 공격 순번이 모두 끝나면 공격팀과 수비팀이 바뀝니다. 두 팀이 모두 공격을 마치고 최종 점수를 계산하여 승부를 가릅니다. 동점인 경우 같은 방식으로 게임을 한 번 더 진행합니다. 유의사항을 살펴보겠습니다.
십오, 십사, 오, 사, 삼, 이, 일.
실제 활동 영상을 살펴보겠습니다.
십오, 십사, 십삼, 십이, 십일, 십, 구, 팔, 칠, 육. 십오, 십사, 십삼, 십이, 십일, 십, 구. 오케이, 성공. 십오, 십사, 십삼, 십이, 십일, 십, 구, 팔, 칠. 십오, 십사, 십삼, 십이, 십일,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십오, 십사, 십삼, 십이, 십일, 십, 구, 팔, 칠, 육.
십오, 십사, 십삼, 십이, 십일, 십, 구, 팔, 칠, 육, 오, 십오, 십사, 십삼, 십이, 십일, 십, 구, 팔, 칠, 육, 오, 사.
모두를 위한 체육, 매일매일 스포츠를 활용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매일매일 스포츠, 태그형 스포츠 육 차 시를 이것으로 마칩니다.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영역형 스포츠를 알아보겠습니다.